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5일 날마다주께로 큐티집 96페이지입니다. 성경 본문은 구약성경 잠언 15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말이라는 제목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옛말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말이 있지요. 모두 한마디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말의 중요성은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말의 중요성에 대한 교훈으로서 지혜자는 어떻게 말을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지혜 있는 자의 혀는 무엇을 베풀까요? 2절을 보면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질을 베풀고 음식을 잘 차려서 잔치상을 베푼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지식을 베푼다는 말은 잘 들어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자는 음식이나 돈 대신에 지식을 베품으로써 선을 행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날에는 지식의 홍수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엄청난 정보시대를 살아가고 있으며 인터넷 검색만으로도 웬만한 것들은 해결이 됩니다. 이런 지식의 홍수시대에 지혜자가 베푸는 참 지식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대한 지식이며 생명을 살리는 지식, 곧 복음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 지식을 버림으로써 이전 세대보다 훨씬 학력은 높아졌지만 더 지혜롭지 못하고 죄악은 훨씬 중대해졌음을 보게 되지요. 가령 사람들이 어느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고 맛이 있으면 바로 가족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그 집 음식이 정말 맛이 있다고 돈도 받지 않고 열심히 다른 사람들에게 광고를 하지요. 이렇게 좋은 것이 있으면 나누고 베푸는 것처럼 지혜 있는 자는 생명의 귀중성을 알기에 생명을 얻는 길에 대해서 열심히 가르치고 나누어 줍니다. 생명을 전하는 이것이야말로 가장 귀한 선이요 큰 베품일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 누구를 감찰하실까요? 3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선인과 악인을 감찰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감찰이라는 말을 계속 살피고 계신다라는 말로 바꾸면 더 나을 것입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하나님의 편재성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은 어디에나 안 계신 곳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은 어디서든지 우리를 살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잘못 오해하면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책망하시기 위해, 즉 구실을 찾기 위해 계속 살피고 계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렇다면 얼마나 불편할까요? 창세기 4장 6절로 7절 말씀을 보면요. 아담이 범죄한 후에 그 큰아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후에야 하나님이 짠 하고 나타나셔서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왜 너의 동생을 죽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동생을 죽이고자 하는 가인의 마음을 이미 살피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먼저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시지요. 가인아, 네가 왜 분을 내고 안색이 변했느냐? 내 안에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하지만 너는 그 죄, 분노를 다스려라. 그 분한 마음을 내려놓아라 라고 동생을 죽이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그 하나님의 말씀, 그 경고를 무시하고 동생을 쳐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동생을 죽인 후에 두려워서 떨고 있을 때 가인에게 하나님이 표를 주셨고 그가 그 죄값으로 죽지 않도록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의 본성, 즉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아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동정하시고 사랑으로 두루 보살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사람들을 어디서든지 감찰하신다는 이 말씀은 곧 악인들에게는 두려운 경고가 될 것이며 선한 사람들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지만 패역한 혀는 어떠합니까? 4절을 보겠습니다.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 나오는 온순한 혀와 패역한 혀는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온순한 혀는 상처나고 아픈 사람들을 위로하고 싸매며 치료하는 혀입니다. 즉 사람을 살리는 혀이지요. 그런데 패역한 혀는 몸과 마음에 상처를 주는 혀입니다.
같은 말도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말이 있듯이 똑같은 말을 해도 어떤 사람은 꼭 사람을 힘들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시돋친 말로, 빈정대는 말투로 상처를 내고 관계를 단절시키지요. 그런 말은 평생 가슴에 박혀서 그 사람을 무너지게 하고 영적 생활에도 크게 손상을 입히곤 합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3장 6절 말씀은 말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 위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멘. 네 번째, 연구와 묵상입니다. 지혜 있는 자가 하는 말과 미련한 자가 하는 말의 차이를 묵상해 봅시다. 7절 말씀을 보면요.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그 안에 계신 성령으로 인해 선한 말을 하게 됩니다. 입을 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관한 말을 하게 되고 생명의 말씀이 흘러나와서 사람을 살리게 되지요. 우리 몸 안에 물이 가득 차서 입까지 차오르면 입만 열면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나오는 이치와 같습니다. 반대로 악이 차고 분노가 차면 나도 모르게 그것이 입 밖으로 흘러나오겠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항상 성령으로 충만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어떨 때는 상처로 인해서 분노로 가득 찰 때도 있지요. 그럴 때면 자신도 모르게 거친 말이 쏟아져 나와서 자신을 더럽히고 또 다른 사람들을 상처 입힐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도움을 청함으로써 그 안에 쓴뿌리가 생기지 않도록 항상 조심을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 자신을 살펴서 내 안에 찌꺼기를 걸러내고 선한 말을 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살리고 즐겁게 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